평범한 6살과는 다른 행보를 보였던 김소현은 아역배우 활동을 시작하면서 인지도를 쌓으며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김소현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출생. 김소현은 1999년 6월 4일 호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뒤 2003년 부모님과 함께 귀국한 후부터는 쭉 한국에서 성장했으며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합격한 이후 한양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재학 중인 상태입니다. 피지컬 165cm 45kg인 김소현은 길고 늘씬한 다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모습을 실제로 본 사람들은 모두 엄청 말랐다고 이야기했으며 자신만의 몸매관리 비법은 벽에 대고 똑바로 서 있기를 하면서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검정고시. 김소현은 문정중학교를 졸업한 이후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 다니지 않고 홈스쿨링을 이어갔던 이유는 공부하고 싶을 때는 공부에 집중하고 연기를 할 때에는 연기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좋다고 말했습니다. 진학 포기 직전까지만 해도 입학 예정으로 반배정까지 받은 상태였다고 하네요. 커플. 김소현은 아역 때부터 지금까지 커플로 출연한 남자 배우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진구를 시작으로 서강준, 박지빈, 남주혁, 육성재, 도경수, 이민혁, 지수, 신재하, 옥택연, 김민재, 류승호, 윤두준, 정가람, 송강, 장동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찍는 드라마의 지수까지 정말 많은 배우와 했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손예진. 자신의 롤모델을 손예진이라 밝혔던 김소현은 같이 작품을 해보고 싶다고 꾸준히 언급을 해왔는데 결국에 덕혜옹주를 같이 찍게 되었습니다. 그 뒤 덕혜옹주 대본 리딩 현장에서 손예진과 만나게 됐지만 말도 제대로 못하고 떨기만 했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정웅인 공포증. 2013년도에 방영된 너의 목소리가 들려 드라마에서 정웅인과 같이 촬영을 했던 김소현은 그 이후 정웅인만 보면 피하게 될 것 같다는 피드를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자료를 찾아봤는데 누구라도 무서운 것 같네요. 모태솔로. 모태솔로에 관련된 내용을 검색하면 2019년도 당시의 기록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별다른 스캔들이 없었으며 어릴 적부터 김소현은 남자 사람 친구가 한 명도 없었다고 밝혔으며 가장 나이차가 나지 않았던 여진구의 번호조차 모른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4년이 지난 지금은 알고 있을까요?
2021년 2월 15일 김소현이 출연하고 있는 달이 뜨는 강의 첫 주 시청률이 9.7%를 넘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스토리가 펼쳐질지 매우 궁금해지는데요. 출연하는 작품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김소현이기에 꾸준히 사랑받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소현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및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